추자 바다를 사랑하는 낚시인 이영언, 그리고 멀리 외국에서 추자 바다를 그리워하는 남자, 바로 홍콩 낚시인 데니다. 낚시라는 공통 분모로 10년 가까이 우정을 이어오고 있는 두 조사. 스페셜 피싱 오늘 이 시간에는 국경을 넘어선 두 낚시인의 추자바다 이야기 속으로 안내합니다. 추자도의 화끈한 손맛을 찾아 바다로 나선 이영언 조사와 대니. 오늘 두 조사가 포인트로 정한 곳은 하추자도에 위치한 푸랭이 연등 포인트다. 두 세계의 여가 모여있는 포인트로 여름철 농어 낚시와 겨울철 감성돔 낚시로 유명한 곳이다.
여기는 푸랭이 연등입니다. 사자를 바라보는 푸랭이의 남쪽 부분에 속합니다. 오늘 제비가 찾아오듯이 오랜 낚시 친구 데니가 오랜만에 또 한국을 왔기 때문에 잡아도 좋고 못 잡아도 금방 틀고 일어나는 그런 아주 부담 없는 친구이기 때문에 저도 오늘 아무런 부담 없이 조가에 연연하지 않고 오랜만에 재밌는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.
And almost 4-day fishing. It's quite good this time. And many benji and chamdong. Chamdong is 50 centimeter and then some cut. Bushiri. It's very happy this time. Very good, chuja. <laughs> Many fish.
감성돔 낚시가 주를 이루는 홍콩과는 달리 다양한 손맛을 볼 수 있어 추자바다를 찾는다는 대니. 과연 오늘도 제대로 된 손맛을 볼 수 있을까요? 드디어 손맛이 시작되는 걸까요? 그러나 기대할 만한 녀석은 아닌 것 같다. 잔뜩 기대를 걸었던 데니도 조그만 녀석을 잡는데 그치고 말았다.
예, 낚시한 지 얼마 안 됩니다만 보니까 물속에 씨알 잔 손바닥 조금 넘어가는 그런 사이즈의 돌돔 새끼들이 버글버글 하는 것 같습니다. 물 위에는 이제 숭어가 설치고 있고, 근데 엊그저께 홍콩에서 온 저 분 중에 한 분이 여기서 뱅에돔을 한 53되는 일반 뱅에돔을 잡았기 때문에 뭐 잔잔한 것 속에서 또 어떻게 보면 또 뭐 행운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데니와 함께 낚시를 온 일행 가운데 한 명이 엊그제 이곳 포인트에서 제법 큰 씨알의 뱅에돔을 잡았다고 한다. 오늘도 그런 녀석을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해본다.
This point before 2 days ago is a big size piano, about 52 cm something. I think today we still have a good luck. Thank you.
꽤 쌀쌀해지기 시작한 11월의 추자바다. 그래도 다행히 오늘은 날이 풀려 낚시하기 좋은 조건이다. 제대로 된 손맛이 찾아와 준다면 더 바랄 게 없겠는데 이번에도 작은 씨알의 돌돔이 올라오고 말았다. 제법 묵직한 손맛. 이번엔 기대하던 참돔이 모습을 보일까요? 다소 피하고 싶은 녀석이죠. 이번에는 부시리가 모습을 보입니다. 그래도 홍콩에서는 이 녀석을 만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손맛을 즐겨봅니다. 조금은 방심했던 걸까요? 갯바위로 녀석을 들어올리지 못하고 떨구고 말았습니다.
Tired, 부시리 very tired. <laughs> Interesting, but tired. <laughs>
감성돔 낚시가 주를 이루는 홍콩과 달리 추자바다는 참돔, 뱅에돔, 돌돔, 부시리 같은 다양한 손맛을 볼 수 있는 곳이다. 데니가 10년 넘게 홍콩 낚시인들과 추자바다를 찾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. 홍콩 바다에서는 느낄 수 없는 다양한 손맛. 특히나 참돔 낚시에 많은 매력을 느낀다고 한다.
뱅에돔이네. <laughs> 벤치가 아니고 뱅에돔. 오이, 긴꼬리.
헤이! 예, 한 30은 돼 보이는 긴 꼬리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보니까 제법 수심이 내려가니까 지금 입질을 하였습니다. 아마 조금 깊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긴 꼬리가. 위에서는 이제 부시리가 설치고 하니까 부상은 많이 못 하는 것 같고 한 10m 가까이 내려가니까 입질을 하는 것 같습니다.
작은 씨알의 돌돔, 그리고 부시리에 이어 뱅에돔까지 모습을 보인다. 조류의 흐름이 바뀌면 또 다른 손맛을 기대해 볼 수도 있을 것 같다. 이번엔 또 어떤 손맛일까요? 낚싯대 휘임새로 봐서는 크게 기대할 만한 녀석은 아닌 것 같은데 역시나 돌돔이 올라옵니다.
다양하게 입질을 합니다만 벤치가 씨알이 조금 아쉽습니다. 한 25 이상 넘어가고 30 가까이 되면 그래도 손맛이 조금 있을 건데 지금 나오는 게 거의 뭐 한 22 정도 그런 씨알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뭐 잡어처럼 설치는 게 조금 너무 잔손맛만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상황은 별로인 것 같습니다. 오른쪽에서 이제 조류가 좀 들어오고 합수 지점이 생기면서 좀 나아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그래도 뭐 상황 자체는 크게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.
멀리서 찾아왔는데 행여 빈 손맛만 보고 돌아가면 어쩌나 싶었습니다. 다행히 큰 손맛은 아니어도 잔잔한 손맛은 계속 이어지고 있다.
예, 여기는 푸랭이 본섬 남쪽입니다. 남쪽에 있는 독립된 여로서 연등이라고 보통 그럽니다. 뭐 한 두세 개의 작은 이제 여들이 뭉쳐 있는 곳인데 감생동 포인트로도 좋고 여름철에는 뭐 농어라든지 볼락이라든지 뭐 이런 포인트로도 좋습니다. 지금 예전만큼은 여기가 뭐 명성을 예전 명성만큼은 고기가 안 나옵니다만 그래도 간혹 들러보면 의외의 조과를 한 번씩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.
잔잔한 손맛이 이어지던 오전과 달리 오후가 되면서 바다가 조용해지고 말았다. 들물 조류가 어느 정도 진행되기 시작하면서 입질이 뚝 끊기고 말았다. 흐름이 바뀌길 기대하며 잠시 여유를 갖습니다.
썰물이 시작되면서 찾아온 입질. 쉽게 제압하지 못할 것 같은 부시리의 손맛이다. 하하, 역시나 버티지 못하고 채비가 터졌다.
저희가 포인트에 도착해가지고 초반에 반짝하고 그 다음부터 중들이 받치기 시작하면서 미끼가 굉장히 차갑게 느껴질 정도로 수온이 좀 내려갔습니다. 그러고 나서는 계속 소강 상태가 이루어지다가 지금 막 초슬이 받치기 시작하는데도 불구하고 수온이 회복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돌돔 작은 거라든지 부시리라든지 뭐 이런 잡어라든지 이런 고기들이 싹 빠졌습니다. 지금 미끼가 거의 이제 살아 돌아오는 그런 형태고, 또 바람이 지금 이제 북서풍이 불기 시작하니까 체감 온도까지도 좀 낮습니다. 뭐 거의 뭐 오늘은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.
멀리서 찾아왔는데 조금은 아쉬운 손맛만 보고 있는 대니. 그래도 여전히 추자바다는 그에게 매력적인 공간이다.
First come here, I think quite good, and then one pusili cut, and then some benji. But after lunch, nothing. <laughs> Only and almost 30 minutes ago, one piece pusili cut. That's all. <laughs> I don't know why. <laughs>
Tomorrow.
Tomorrow, I hope. Yeah, tomorrow better, I think. Yeah, because now yesterday is the storm just passed. Maybe today is not still. I think it's still confusion in the water. Maybe one more day, calm down and better. Oh, I hope. <laughs> Thank you.
철수를 얼마 남겨두지 않은 상황에서 다시 입질이 찾아왔다. 크게 기대할 만한 녀석은 아닌 것 같다. 역시 작은 씨알의 돌돔이다.
초반에 반짝하고 뭐 오후 내내 영 별로입니다. 어쨌든 내일이 있으니까 오늘 낚시를 마무리하고 내일 또 이제 조금 더 당찬 손맛을 기대하면서 배가 오고 있기 때문에 이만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내일은 추자바다가 시원한 손맛을 선사해주길 기대하며 오늘은 이만 철수한다.
다음 날, 날이 밝기를 기다려 서둘러 출조를 나서본다. 오늘 낚시를 나서는 곳은 대니가 특별히 요청한 곳으로 낚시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가보고 싶어하는 포인트, 바로 절명여 포인트다. 서둘러 출조를 나선 덕분에 원하는 포인트에 내릴 수 있었다.
요즘 자리 싸움이 좀 치열한 절명여 배꼽으로 왔습니다. 뭐 어지간하면 절명까지 와서 낚시를 안 할 건데, 홍콩에 있는 데니가, 홍콩에서 온 데니가 예전에 여기에서 재미를 본 기억이 있는지 자꾸 이제 절명여 절명여, 뭐 홍콩에서도 절명여가 소문이 난 모양입니다. 한번 가자 해가지고 조금 무리를 내려서 들어왔는데 끝썰물 보고 한 중들까지 낚시를 하고 이제 빠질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수온이 지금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장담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절명여니까 어느 정도 손맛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침 썰물 시간에 포인트로 진입한 이영언 조사와 대니. 해가 떠오르기 시작할 무렵 첫 입질이 찾아왔다. 낚싯대를 가져가는 시원한 손맛. 참돔을 기대하는 건 지나친 욕심일까? 오늘도 부시리의 손맛으로 시작하는 건 아닌지 조금 걱정이 된다. 역시나 씨알 좋은 부시리가 모습을 보인다.
첫 고기가 60 가까이 되는 그런 뭐 부시리가 나왔는데 오늘 또 조금 고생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
절명여를 그토록 원했던 대니. 입질을 받긴 했는데 기대는 조금 못 미치는 것 같다. 오늘도 돌돔 작은 녀석들이 올라오고 말았다.
Fantastic. These many catch Benji, <laughs> and then because the lure is so fast, so I let Mr. Lee fishing first, and then fishing Benji or Bushiri sometimes here. Later, slowly water, a little bit slowly, and then try chamdom. I hope. <laughs> Thank you.
대니의 목표는 역시 참돔이다.
절명여의 거친 조류 속에서 과연 참돔의 손맛을 볼 수 있을까? 가을에서 겨울로 흐르는 시간. 잡히는 어종은 많은데 딱히 대표할 수 있는 어종은 없는 시기다. 어떤 어종을 노리고 낚시를 해야 할까?
지금 시기적으로 어종 교체기이기 때문에 뭐 어느 어종이다 이래가지고 어종에 대한 정체성을 갖기가 힘듭니다. 뭐 부시리도 빠지기 직전에 지금 어느 정도 전반적으로 퍼져가 있고, 그 다음에 뭐 작은 돌돔, 그리고 이제 참돔이 띄엄띄엄 들어오기, 겨울 참돔이 이제 띄엄띄엄 시작됐고, 감성이도 간혹 비치고 하기 때문에 뭐 딱 이 어종이라고 대놓고 낚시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. 벤치다, 벤치.
이제 썰물 조류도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상황. 입질은 이어진다. 그러나 기대할 만한 녀석은 아닌 듯하다.
이 정도 벤치면 뭐 그런 대로 괜찮.
No, very few, very, very few. Oh, no big size. And then not popular. Hong Kong is a Kansamdong.
절명여 끝여와 고구마여가 낚시 금지 구역으로 지정되면서 오늘 낚시를 하고 있는 배꼽 포인트는 현재 낚시꾼들이 최고로 선호하는 포인트다. 배꼽 포인트는 추자도에서도 첫 번째로 꼽히는 돌돔 낚시 포인트로 대부를 잡기 위해서는 원투 낚시로 공략을 해야 하지만 마리수 조과를 원한다면 찌낚시로도 충분한 손맛을 볼 수 있는 곳이다.
오이야. 30 가까이 되는 돌돔입니다. 이런 거는 뭐 사이즈가 이 정도만 돼도 힘도 쓰고 그런 대로 뭐 고기가 보기도 좋습니다.
썰물 조류가 계속되고 있는 상황. 입질은 이어진다.
참돔일 수도 있고. <laughs>
돌돔의 입질 같기도 하고 부시리의 입질 같기도 하고
부시리, 벤치, 부시리,
아무튼 쉬지 않고 손맛을 즐겨봅니다. 기대했던 참돔의 손맛은 아니어도 잔 씨알의 돌돔이 계속 올라온다.
벤치, 벤치. 오, 씨알이 이거는 좀 있다. 돌돔급이다, 돌돔급.
이번에 올라온 돌돔은 그래도 씨알이 괜찮아 보인다.
한 35 될까요? 순놈 어린 돌돔입니다.
이제 썰물 조류도 끝나고 들물 조류가 흐르기 시작했다. 조류의 흐름이 바뀌자 이영언 조사와 대니도 낚시 자리를 조금 이동한다.
이제 들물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지금 오늘 물색은 아무래도 엊그제 이제 파도가 셌고 살인 관계로 좀 어둡습니다만은 뭐 이 들물 포인트는 주로 이제 돌돔과 뱅에돔 그리고 뭐 부시리 이런 것들이 지류대 속에서 움직이는 그런 포인트이기 때문에 바람을 등지고 어느 정도 낚시할 수 있어 가지고 그래도 썰물 포인트보다는 조금 나은 것 같습니다.
바람과 너울이 거세지고 있어서 낚시하기는 점점 힘들어지고 있다. 과연 들물 조류 속에서 제대로 된 입질을 받을 수 있을까? 들물 자리로 옮기고 찾아온 입질. 그러나 이번에도 돌돔의 손맛이다. 기대하던 참돔의 손맛은 이번에도 힘들어 보이는 상황이다.
오늘 들물에 참돔 노리기는 배꼽에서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쪽에 이제 7, 8낚시 배들이 찌가 가는 방향에 닷을 내려놨고 또 뭐 밑밥이 들어가다 보면 근처에도 이제 참돔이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전격적으로 참돔을 노린다기보다는 들어오면 안 놓칠 수 있게끔 뭐 그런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참돔을 노리기는 점점 힘들어지는 상황. 이영언 조사와 대니, 절명여 배꼽 포인트에서의 낚시를 이대로 마감해야 할 것인가? 국내 최고의 낚시터로 손꼽히는 절명여 배꼽 포인트를 찾은 이영언 조사와 홍콩 낚시인 대니. 이들은 과연 이곳에서 제대로 된 손맛을 볼 수 있을 것인가? 최고의 포인트에서 펼쳐지는 최고의 손맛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